네, 안녕하세요. 초보투자자입니다. 9월 1일이고요. 지금 오전 8시 55분입니다. 일단은 어저께 증시는 지지선이 의미가 없는 하루였네요. 네, 전 지지선은 그래도 지지를 할 줄 알고 일찍 좀 나온 상황이었는데 지지선 그냥 뚫고 내려와서 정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어요. 고점 대비 10포인트, 하루 만에 10포인트를 움직였으니까 큰 폭으로 하락을 한 상태고요. 일단 오늘 예상가는 그냥 약보합 정도네요. 한 0.4, 마이너스 0.4포인트 정도 떨어져서 시작할 거다라고 예상하고 있고요. 예상가는 어디까지나 예상가일 뿐이라는 거 강조 다시 한번 드리고요. 어제 해외 증시를 보면은 큰 움직임은 없었어요. 유럽 같은 경우는 장 막판에 하락을 한 상태고, 다우는 하락을 했고요. 미국 은행주들이 2% 이상 다 빠지면서 하락을 한 상태고, 나스닥은 상승을 했고, 또 S&P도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. 네. 역시 코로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<clears throat> 코로나를 보면은 <clears throat> 어저께 확진자는 한 248명 늘었네요. 검사 진행하고 있는 사람도 5만 명으로 조금 많은 상태였고요. 우리나라도 지금 원래 3월 달인가 그때 10,000명 정도 확진된 상황에서 수가 그렇게 많이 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3월 말 4월에 비해서 지금 2배 정도 는 상태고요. 예, 우리한테 지금 3단계 저감 조치가 될 수 있다라고 했는지 아니면 됐는지는 모르겠네요. 지금 일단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음식점들, 학원 같은 경우는 다 폐쇄고요. 음식점들은 배달 위주로 하고 있고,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좋은 상황은 아니고요.
지금 보니까 이제 구독자 수가 50명이 넘었더라고요. 그래서 9월달은 그 매매 영상 찍고 나서 매매가 끝나면 한 가지 이슈를 제가 정해서 저녁 때 오후에 영상을 하나씩 더 올릴까 지금 계획 중에 있고요. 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매매를 어떻게 할지 시가를 보고 일단 결정을 할 건데, 만약에 갭 하락을 했을 때는 무조건 풋으로 일단 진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. 네, 세팅을 좀 해놓고 장 시작이 40초 전입니다. 자, 어제 종가는 306.70이었고요. 자, 20초 전이고요. 네, 오늘 시가는 어느 가격에서 시작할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5, 4, 3, 2, 1. 307.35입니다. 네. 일단 어저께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을 하는 모양이네요. 네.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 시가 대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진입은 하지 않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포지션상은 콜 포지션인데 지금 제가 세운 그 규칙 중에 하나가 이렇게 급등을 해서 추격 매매는 웬만하면 안 하는, 하지 말자 그런 주의고요. 괜히 잘못 들어갔다가 반대로 이제 떨어지면은 또 급하게 어제처럼 급하게 떨어지면은 큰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상황을 지켜보고 진입할 수 있게 되면 진입을 하고요. 그 결과는 잠시 후에 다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9시 23분이고요. 오늘은 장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장 초반부터 움직임이 좀 살벌하네요. 네. 일단은 시작부터 2포인트? 네, 시가가부터 2포인트 이상 올라서 지금 시작을, 아니, 10분 만에 2포인트 이상 올랐고요. 다시 시가까지는 아니어도 다시 좀 하락을 큰 폭 한 1.5포인트 이상 하락을 했다가 역시 10분 만에 다시 지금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시가를 뚫고 다시 내려왔다가 시가를 뚫고 올라갈 때 이제 콜 진입을 할 계획이었는데 지금 시가는 지금 도달하지 않은 상태고요.
시가까지는 도달하지 않은 상태고, 이런 상황에서는 뭐 당연히 지금 추세상 어저께 큰 폭 하락이 있었고 추세상 지금 상승하는 추세지만, 언제 또 이게 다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오늘은 장 시가 기준에서는 콜 포지션이었는데 이제 뭐 시가를 가격이 다시 오지 않기 때문에 매수 기회는 주지 않고 있고, 이 상황에서는 지금 콜이다 풋이다 얘기하기가 조금 섣부르네요. 제가 아직 실력이 안 돼서. 네, 그래서 오늘은 매매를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하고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이 끝나면 다시 뭐 그 선물 옵션 투자에 대해서 이렇게 특정 주제를 정해놓고 하루에 한 편씩 추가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9월 1일 첫날이라 오늘 월요일인 줄 알았는데 오늘 화요일이에요. 네, 활기찬 화요일 보내시고요. 저는 잠시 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